엄마한테 루이비통백 사드리고 욕먹는 방법. 수납력 뛰어난 네오노의 백은 샴페인을 옮기던 가방으로 쓰였다. 연세가 있으신 어머님 세대는 작은 가방보단 큰 가방을 선호하신다. 어머님의 생신 때 선물로 드리기 너무 좋으나 사드리고 같이 쓴다면 선물 드리고도 욕먹기 딱 좋을 수 있다. 데일리로 많이 쓰이는 만큼 네오노의 안감을 보호하고 외부 각을 살려줄 수 있는 이너 백을 사용하자. 단돈 3만원으로 30만원 이상의 값어치를 할 수 있다. 모노그램 캔버스는 PVC 재질로 내구성이 우수하다. 다만 스트랩과 상단부 몰딩부에 유약 불량이 발생된다. 불량으로 인한 몰딩과 캔버스의 갈라짐은 정식 AS를 통해 무상으로 수리를 받았다는 사례들과 가능하다는 내용들을 카페에서 볼 수 있다. 스트랩은 좌우측 뚝딱이를 이용하면 크로스나 숄더로 가능하지만 숄더 라인이 질리이기에 숄더백으로 사용하길 적극 추천한다. 블랙과 캐러멜 색상이 가장 수요가 높다.